예, 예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곡을 한 다음에는 뭘 해야 될까요? 저는 항상 이렇게 앵콜이 안 나올까봐 강요를 한답니다. 제가 마지막 곡으로 휠릴리를 띄워드릴 건데요. 그 곡은 이제 아시는 분은 따라 불러주시면 좋고요. 앵콜곡으로는 <laughs> 미리 다 예고, 어차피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어요? 네. 여러분도 여기 어렵게 오시고 하셨는데, 물론 쉽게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부러 오신 분들 다 바쁘신 분들이고 오셨는데, 예, 인지상정이죠. 그래서 앵콜곡을 미리 예고해 드릴 거예요. 지금 아마 저희 이제 크리스탈이라는 제가 아직도 팬클럽이 남아 있어가지고요. 13년간 저의 새로운 음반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10집이 한 3주 전에 발매됐습니다. 그래서 네, 흔들어 주셔서 받으신 분들은 좀, 예, 한 번쯤 흔들어 주시면, 예, 감사하겠고요. 신곡을 정말 잘 즐기는 단 하나의 방법이 있어요. 다 스마트폰 쓰시죠? 거기에 이렇게, 물론 그 어플이 안 깔려 있으면 좀 힘든데, 이렇게 LED처럼 이름이나 이수영, 신곡의 제목이 천왕성이에요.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할 때 천왕성이란 제목인데, 천왕성을 그렇게 LED 화면에 딱 띄워서 저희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서 즐기시면 곡이 훨씬 더 잘 이해가 되고 여러분들이 집에 가시는 길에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또 한 번 듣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실 것 같아서 미리 휠릴리를 부르는 동안 그걸 준비할 시간을 드리려고 공연을 즐기는 색다른 방법, 강요로 즐기는 방법, 지금 준비해보시면 같이 흔들면서 신곡 들으시면 신곡도 아, 이런 곡이구나 라는 마음이 드실 거예요. 헉, 벌써 해주신 우리 언니 진짜 센스 만점이에요. 지금 밤이 아니라서 너무 슬픈 건 잘 안 보여요. 네. <laughs> 그래서 글자를 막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더 잘 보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 곡은 휠릴리 하고 일단 가는 척을 할게요. 감사합니다.
누구도 원할 줄 몰랐죠. 이날이 오기 전에 난 어떻게 붙는 줄 몰랐죠. 그댈 만나기 전에 여길 좀 보아요. 내게로 걸어와요. 왜 잘못 갔나요? 잘 봐요. 그녀가 아니라 나예요. 얼마나 불어야 알아요. 얼마나 커야 그대가 듣나요. 고단한 사랑을 한 번도 쉰 적이 없는데 언제나 알아보나요. 언제나 날 사랑하게 되나요. 그대가 나라면 참 쉬운 일일 텐데. 이제는 멈출 줄 모르죠. 시작만 있나 봐요. 난 그대밖에는 더 모르죠. 배우고 싶지 않아. 그녀와 행복이 날 후회하게 해요. 난 될 수 없나요. 잘 봐요. 내 안에 그대로. 그대죠. 얼마나 불어야 알아요. 얼마나 커야 그대가 듣나요. 고단한 사랑을 한 번도 쉰 적이 없는데 언제나 알아보나요. 언제나 날 사랑하게 되나요. 그대가 나라면 참 쉬운 일일 텐데. 마음에 돌을 더 얹어도 그리운 무게만 못하죠. 그 눈이 그때까지 그 순간까지만 보고 싶어. 기다려둘 수 없나요? 그대의 내일에도 나나요? 그대가 오기 전 가슴을 접을 수 없는데 정녕 잊을 날 오나요? 잊으려 애쓰면 잊게 되나요? 늘 먼저 잊는 건 이제 그만부터인데. 날 잊어야 그댈 잊을까요? 감사합니다.